아, 오늘은 막 정글 말고 라인 한번 써볼까? 아이, 정글이 이제 좀 지겹습니다, 여러분들. 어? 늘 항상 어? 한 몇 년째 정글 하다 보니까 이 왜, 어? 남자도 한 번쯤은 라인을 서고 싶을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어? 몇 년에 한 번씩. 오랜만에 그래서 한번 미드 녹턴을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라인 서고 싶다고. 어? 나, 나도 라인 설 거야. 후! 오케이. 이런 불만 없지? 아, 누군가 미드를 노렸지만 제가 먼저 선 미드를 존나 빠르게 치는 바람에 바로 탈주했죠. 다시 간다. 바로 그냥 신의 손놀림. 오케이. 다시 미드, 미드 갈기 준비. 미드 갈기 준비 on. 아, 진짜 씨. 또 정글이야? 어? 아, 또 정글이야. 어, 보, 보존 아니지 참. 어. <laughs> 보존인 줄 알았네. 음. 이끄요이? 응? 나 아직 공도 안 배웠는데, 어? 벌써부터 이렇게 부려먹으면 곤란하대구? 오, 자동! <laughs> 음. 뭐야, 이거. 마! 오케이! 끝! 요밤이네. 아, 뒤진 줄 알았네, 진짜. 어. 마, 아까, 어, 갱 안 간다고 구박하던 우리 새끼들 다 어디 갔노? 어? 여기 있네. 야! 아, 씨발! 지금 가린 입장에서 내가 악당 아니야? 뭘 내가 악, 아, 생각해보면 뭘 악당이야. 나 투킬밖에 안 했어. 마, 나머지 칠호씨는 그러니까 내가 직접적으로 살인을 안 했어. 어? 난 단지 그 지나가던 길이었을 뿐이라고. 어? 어쩔 수 없다. 미안하다. 팔아. 어, 정글 차이. 그래, 이거 정글 차이 인정. 딜표 까보고 일단 보자. 어? 딜표 까보자. 짠! 짜라란! 만약에 딜표 깠는데 내가 최하위다 아니면 사 위다 그러면 내가 무조건 대가리 박는다.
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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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궁작자 궁작자.
십팔. 자, 봐라. 최강 서포터 유병원님 죄송합니다. 우리 팀은 죄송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다시는 같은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라고. 어이, 어이, 이 딜표 보고 느끼는 거 없어? 어? 어이, 각성을 해야 돼. 자, 재각성이 필요해. 환골탈태. 환골탈태를 해야 돼. 나, 나 변할 거야. 녹턴? 씨팔. 내가 지금 그런 거 신경 쓸 것 같아? 나 무조건 이제 사기챔 한다. 야, 오피점 지지. 가장 사기챔 누구야? 어? 사기챔 안 하니까, 어? 아주 만만하지? 자, 정글, 아니, 정글, 정글이 미드는 뭐야? 마오카이? 앨리스. 둘 다 못하는데. top 없제? top 누구 없제? 씨팔 녹턴 간다. <laughs> 나 무조건 이제 사기챔 한다. <laughs> 야, 야, 저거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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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진정해. 얘들아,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. 얘들아, 뭔, 야, 그, 어, 왜 벌써부터 열을 내, 어? 아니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여기는, 여기는 안 돼. 여기는, 어. 아니, 누구한테 뺨 맞고 왔어? 어. <laughs> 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시만, 자, 나, 야, 나 일단 요 X 버튼, X 버튼 지금 손 갑니다. 네. 이거는 여기선 해봤자 패배밖에 그 답이 없다. 어? 야, 이거는 <laughs> 짜치댕. 아이. 오 분 기다립시다. 오 분 기다려. 아까 전 그 팀으로 갔다? 그냥 씨팔 아수라 되는 거야. 아수라 찍는 거야, 그냥. 어? 시작도 전부터 상대 팀보다 더 사이가 안 좋아. 어? 거기 내부에 있어. 어? 빨리 그때는 튀는 게 상책입니다. 괜히 십오 분 버리지 말고 오 분 버리는 게 낫지. 응? 빨리 그냥 탈출하는 게 답이다. 음. 썩어 빠진 조직은 빨리 탈출하는 게 답이다. 자, 이번에는 좀 정상적인 사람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. 어? 에이멘. 나 이번에 그리고 사기챔합니다. 이제 무조건 사기챔한다. 씨. 바로 그냥 어? 오피 점 지지에서 아까 누구야? 앨리스? 마이? 어? 십팔! 내가 그런 거 못해서 안 하는 줄 알아? 너무 양악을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어, 안 하는 것이다. 어? 나도 이제 좀 녹턴 말고 딴 것도 파고 막 그래야지. 어? 자, 갑시다. 사기챔합니다. 자, 일단 저는 미드녹턴 하겠습니다. 자, 나 이번에 그리고 사기챔합니다. 그래도 나는 미드 녹턴을 한다. 자, 아니, 딴 거 해볼까? 미드, 미드 녹턴 말고. 애니, 아우솔.
그냥 갑시다. 자, 나도 드디어 라인 선다. 어? 야, 뭐 오피점 지제 녹턴이 안 나와? 숨겨진 맛집이라 이겁니다. 네? 그 골목식당이나 티비프로에 나온 유명한 맛집들 있죠. 네? 그 티비에 나오는 순간 맛집이 아니다 이 소리입니다. 오히려 티비 안 나오고 저 구석에서 이제 아저씨들이 단골이신 그런 집이 맛집이지, 티비에 맛집이라고 소개되는 순간 그 집은 맛집이 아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이 녹턴도 어, 미드엔 물론 지표가 안 잡히지만 어, 저 구석에 골목집에 있는 숨겨진 맛집이라 이거죠. 이번에야말로 미드녹턴 맛집설 제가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
Ten seconds later.
다시 이기자! 어? 미드녹턴 가자! 어?
Three hundred forty-six minutes later.
드디어 머리 안 써도 되죠. 아, 좀 이제 어?
Much, much, much later.
그래, 나도 좀 편하게 라인전만 해봅시다. 어? 라인전에만 집중을 좀 하자. 근데 왜 아까부터 구십 퍼센트부터 안 차니? 어? 구십 퍼센트에서 왜 안 차?
Three days later.
아직도 안 찼어? 아직도 구십 퍼센트야? 누구야 범인? 범인 누구야? 아, 나 미드녹턴 겨우 잡았다고! 좀!
한평생이 지난 후.
제발 어? 한 번만 좀, 응? 라인 좀 서자! 라인 좀 서게 해줘! 나도 좀 해보자, 라인 좀! 정글 말고! 어, 됐다. 드디어 됐다. 오케이. 아, 아, 드디어 잡은 이 미드 라인 놓치지 않겠다. 어? 진정한 녹턴의 힘을 보여주겠다. 아, 이렐리아. 아, 이렐리아 좀 귀찮은데? 요새 또 십사 기침 아니야, 저거. 마. 얘가 이제 유명한 골목식당, 뭐, 그런데 티비 프로에 나오는 맛집이고, 어? 내가 이제 저 구석탱이 이제 저기 있는 식당이야. 어? 딱 내가 증명해줄게. 이건 어떻게 하느냐. W로 맞고 바로 갑니다. 이렇게. 마, 끄지라! 어딜 감히 지금 이렐리아 따위가 말이야. 너 E 걸고 나 기절 먹고 온 다음에 바로 Q 날리랬지만 바로 W로 이렐리아 E 씹어버리기. 마, 내가 이렐리아 한두 번 상대한 줄 아나? 어? 응, 라인 당기면 그만이야. 응, 거기서, 거기서 버텨봐. 버텨봐, 버텨봐, 버텨봐. 응, 안 가. 마, 거기서 평생 있어라. 평생 발발발발 떨고 있어라. 이 라인 못 먹제? 응? 맛있겠제? 근데 못 먹제? 마, 골목식당 끄지라. 어? 리신, 오케이, 온다. 아헤이, 미안하다. 괜찮아. 어, 야, 그 들어가는 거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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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해, 뭐해, 미친놈아. 뭐해, 뭐해, 뀨, 미친놈아. 어디 라인 먹을 생각하노? Q 써봐, Q 써봐. Q 쓰는 순간 너 뒤졌다. Q 쓰는 순간 바로 너 저승길.
마. 마! <laughs> 자, 자, 조지러 갑시다. 오, 쉣. 미친. 오케이, 바로 조지러 갑시다. 마. 마, 뭣도 모르고 오네. 아, 잘 풀려. 이게 바로 미드 녹턴의 힘이다. 어? 녹턴이 해야 될 건 뭐냐, 이제. 빨리 라인을 쳐 밀고, 그 갱을 가는 겁니다. 이렐리안 집 뭐하노? 이게 바로, 어? 골목, 어? 골목 맛집의 힘이다. 어? 알려지지 않은 맛집의 힘이다, 새끼야. 어? 난, 난 저 트페를 조지러 갑시다. 어. 마, 트페 공까지 썼지? 니 뒤졌다. 너, 너, 난 지금 너의 미래가 보인다. 어떤 미래? 니가 뒤지는 미래. 쌍놈 새끼야. 마, 이렐은 이런 거 할 줄 아나? 어? 어, 야, 잠시만. 리신아 뭐해? 리신아 뭐해? 리신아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새끼 봐라. 어디 지금. 감히 우리 리신짱을! 자, 미드 처음으로 부수는 건 나다. 서포탑 내놔라. 오케이!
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 승! 라인전은 승! 다음 또 이제 만만한 또 드페 노려볼까요? 자, 잡아라. 그렇지. 아, 오랜만에 미드 쓰니까, 오! 어, 살 것 같네, 씨. 맨날 개 같은 정글만 서다가, 어? 아주 내 날라갈 것 같아. 어? 이게 롤이지. 이게 롤이야. 어, 저 새끼 봐라. 야, 야, 뒤지고 싶냐? 감히 우리 사랑스러운 bottom님들을 갖다가, 어? 이게 미쳤나. 마, 급해 놀러 왔나? 그래, 그래, 그래. 그 잘 놀다가고, 어. <laughs> 어, 드페 혼자 있죠? 마, 까득이나 궁 겹치는 거 개짱나는데 너 뒤졌다. 응? 아니다. 자이라가 혼자 있네. 우리 자이라짱, 혼자서 뭐해? 어, 진, 진이다. 진 노래다. 우리 진짱! 혼자서 뭐해? 혼자서 뭐해? 진짱. 마.
미드 차이! 칭찬! 극찬! Yes! Come on! 이렇게 미드 녹턴 하는 겁니다. 아, 아, 역시 나 라인을 서야 돼. 아, 미드 서니까 얼마나 좋아, 미드 서니까. 아. 자, 우리 성적표도 한번 까볼까? 그렇지, 그렇지. 암, 암. 이게 바로 이 알려지지 않은 골목집 맛집이다. 어? 저기 저, 어? 이렐리아 같은? 어? 이미 다 알려질 대로 알려진 일터 챔피언은 절대로 이, 어, 알려지지 못한 이 골목 맛집을 이길 수가 없다. 응? 이렇게 증명을 해봤습니다. 아, 역시 이 녹턴이 최고야. 하여튼간. 아, 이래서 내가 목, 녹턴은 못 끊어.